자, 24년 7월 모의고사 14번 문제인데 일단 수투에서 문제가 나왔어요. 자, 문제를 차근차근 보면은 fx라고 하는 것이 이런 식으로 정의가 돼 있어. 그러면은 이쪽 부분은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으니까 이제 얘는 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x 빼기 5가 이렇게 있으니까 얘는 5,0을 지나는 직선이구나 라는 식으로 일단은 생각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양수 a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기울기도 요 정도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의 직선이구나 라는 식으로 일단은 파악을 할 수 있을 거야. 자, 그 다음에 gx는 x세제곱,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다라고 문제 나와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fk는 gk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이제 서로 다른 실수 k가 이렇게 3개밖에 없다라고 돼 있는데, 이 fk는 gk다라고 하는 이게 의미하는 것이 교점이죠. 그래서 교점이 이제 x는 마이너스 2랑 0이랑 2에서 생긴다라고 하는 이런 모양으로 너네들이 문제를 해석을 해주면 될 거야. 그때 G2A를 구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지. 자, 그러면 일단 얘는 우리가 아까 전에 정확하게 그릴 수가 있다고 했었잖아. 그래프를 조금 정교하게 그려보면은 x축, y축 그려놓고, 자, 일단 0을 기준으로 갈라져요. 그래서 y축이 좀 중요하겠지. 근데 얘는 마이너스 1,4를 지나는 그런 모양의 포물선이야. 그쵸? 그리고 자, 좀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 y절편까지 구해줄게. 0 대입하면은 2가 나오기 때문에 0,2를 지나는 그런 모양으로 포물선을 이렇게 그릴 수가 있을 거야. 자, 그래서 지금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니까 여기 색칠된다 라고 하는 것까지 하면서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포물선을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그려놓고, 그러면은 이쪽 부분은 이제 5,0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5,0은 조금 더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쭉 그려서, 자, 얘가 한 2니까 2, 4, 5 해서 요쯤에 찍고, 아, 요런 모양의 직선이구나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해놓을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좀 표시를 해놓을게. 여기가 지금 4고, 그치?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야. 그리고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그리고 여기가 2고, 그리고 이제 요 상황일 때 지금 요 a의 x-5라고 하는 요 직선은 어쨌든 간 0보다 큰 부분에다 그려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모양을 우리가 조금 그려서 이제 얘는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다, 이렇게 지금 표시를 해줄 수가 있을 거야. 그래서 정확하게는 모르니까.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이 gx라고 하는 이 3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건데, 이 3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 어쨌든 이런 모양으로 대충 그려야겠다라는 게 가장 일반적인 모양이잖아. 근데 마이너스 2랑 0이랑 2에서 지나가야 돼. 자, 그러면 0이 여기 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2는 여기 바로 반대쪽에 있을 거야. 이 마이너스 2를 기준으로. 자, 그리고 여기 어딘가에 2가 있을 거야. 자, 이렇게 그려놓고 보면은 0,2 이 부분을 지나가야 되고, 그럼 마이너스 2를 딱 왔을 때도 여기도 당연히 똑같은 높이에 이렇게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요 점이랑 요 점이랑을 지나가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리고 3차 함수의 그래프가 얘랑 얘랑을 지나가면서 그리는데 2를 넣었을 때 나오게 되는 요 부분도 지나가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점을 지나는 그런 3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것이고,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자, 근데 이걸 우리가 아무렇게나 막 그리면 안 돼요. 3차 함수의 그래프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렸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뭐 이런 식으로 그렸어. 그러면은 2차 함수보다 3차 함수가 이 증가하는 폭이 더 가파르기 때문에 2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고 있고 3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여기서 무조건 한 번 더 만날 수밖에 없어요. 그치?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안 되는 거고, 그치? 그럼 3차 함수의 그래프가 결국 어떻게 지나가야 되느냐를 생각을 해보면 이제 이 부분에서 훨씬 더 가파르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되는 3차 함수의 그래프가 돼야 되고, 그치 얘들아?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이 부분에서는 이렇게 접하는 모양으로 3차 함수가 그려지겠구나 로 너네들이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gx의 그래프는 이제 여기랑 여기랑을 이렇게 가파른 모양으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여기서 이렇게 접하는 모양으로, 그래야 만약에 이렇게 삐져나오게 되면, 삐져나와서 여기서 이렇게 만나게 되면 여기서 두 개가 생겨버리니까 이제 이렇게 세 개에서만 생긴다라고 하는 그런 조건의 모순이 돼서 그래서 접해야 된다라는 결론으로 가는 거지. 그래서 만약에 너네들이 이렇게 그려놨으면은 이제 그래프적인 해석은 완벽하게 다 해놓은 거야. 그럼 그 상태에서 이제 이거를 우리 계산을 해주기만 하면 되는데, gx는 일단 여기 0,2랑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2,2 두 개의 점을 지나니까 이 두 점을 지난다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일단 식을 먼저 세워주면 돼요. 그럼 gx는 자, x랑 x 더하기 2를 인수로 가지고 3차식이니까 뭐 x-k라고 할게. 이렇게 했을 때 플러스 2다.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것이고, 그럼 여기에서 이 부분에서 접한다라고 하는 것을 또 식으로 표현을 해주기 위해서 이제 g2랑 이제 f2랑 같아야 되는 것이고, 아이고 아이고, g2랑 f2랑 같아야 된다. 그리고 여기 2에서 접선의 기울기 같아야 되기 때문에 g'2랑 f'2도 같아야 된다. 이렇게 세 개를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뭔 말인지 이해되지 얘들아? 그래서 일단 이제 G2는 이제 여기다 2를 대입을 해주게 되면 2 곱하기 4 곱하기 2-k 더하기 2가 될 것이고, 얘가 F2, F2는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3a다 라는 식으로 일단 식을 하나 적을 수 있을 것이고, 그치? 자, 그럼 G'2는 요 식을 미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일단 미분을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자, 미분을 해주면 이제 어차피 2는 날아가니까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더 적어주면 되겠지. x, x 더하기 2, x, x 마이너스 k, x 더하기 2에 x 마이너스 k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되고, 여기다가 2를 대입을 해주게 되면, 자, 대입을 할게요. 그럼 2 곱하기 4니까 8 더하기 2 곱하기 2 마이너스 k, 그리고 여기서 4 곱하기 2 마이너스 k 는 이제 요 f'2는 요거의 기울기를 의미하는 거니까 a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식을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요 2-k랑 2-k 이거를 그냥 굳이 전개하지 않고 요거를 그냥 한 덩어리로 생각을 해서 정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a가 몇인지 그리고 k가 몇인지 이렇게 나오게 될 거야. 그래서 다 끝나면은 이제 계산은 마지막에 GEA 계산해주면 되겠죠. 요 계산은 조금 생략을 할게요. 그냥 단순 계산이니까. 답은 26이 나온다고 하네.